그림 웃기죠? 저도 제가 그렸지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그림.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내가 그렸지만. <laughs> 27기 다들 보세요. 근데 지금 2회차까지 했는데 보통 2회차에서 이게 남자 출연자 자기소개에서 한번 끊거든요. 그리고 이제 3회차로 넘어갔을 때 보통 여출. 재밌는 기수는 보통 이랬어요. 근데 이번에 이게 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좀 일찍 끝나는 거 아닌가 이 생각도 들고. 영수 무기력? 저 영수에 대해서는 오늘 좀 할 말이 있거든요. 영수의 무기력에 대해서. 이번에 그럼 27기 리뷰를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편하게 편하게. 제가 영상을 찔 때는 대본 엄청 신경 쓰잖아요. 근데 라이브는 이게 좋아. 그냥 좀 편하게 얘기할 수 있고 제가 좀 뻘소리 하면 내가 편집하면 되고. <laughs> 이번이 에겐남 테토녀 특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본방 때는 이 말을 몰랐어요. 이 말 처음 보거든요, 저는. 근데 이 말이 요즘에 유행이라면서요? 에겐남 테토녀? 뭐 맨날 뭐 하남자다 뭐 이러더니 이제 에스트로겐 <laughs> 이 호르몬의 이름을 따가지고. 근데 저는 이런 신조어 있잖아요. 뭔가를 지칭하는 이 특성을 가지고 이렇게 딱 그룹 짓는 이 신조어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뭐 된장녀, 막 하남자, 맘충, 틀딱 이런 거 있잖아요. 다 약간 비하적인 뭐 에겐남 이런 것도 뭔가 이렇게 남성성의 기준을 세운 거잖아요. 평균 남성의 어떤 기준을 세워놓고 그 틀에 못 미친다는 거잖아. 이 남성성이. 이게 못 미치면 에겐, 많으면은 테토남. 개인 고유의 복잡한 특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좀 맥락도 있고 그런 게 싹 지워지고 뭔가 이렇게 사람을 단편적으로 딱딱 규정짓고 낙인 찍는 것 같아. 그러면 뭔가 비하나 혐오를 부추기잖아요. 그런 거에 무감각해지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에겐남, 테토녀 막 하잖아요. 그게 누군가는 알게 모르게 자존감이 훼손이 될 거란 말이에요. 뭔가 특성을 어디 탁 그룹 지어버리는 이런 말이 많이 생기는 건 좋진 않은데, 근데 이 에겐남이 좋지 않은 말로 쓰이지만은 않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초식남 이런 것도 이런 남자를 선호하는 여자들도 있잖아요. 부드럽고 배려심 많고 요런 뜻도 있더라고요. 어감이 이건 되게 나쁘진 않더라. 근데 어쨌든 저는 유튜버니까 <laughs> 이런 트렌드를 무시할 수는 없다. 썸네일 만들 수도 있고. <laughs> 영수 되게 피지컬도 좋고 배우 출신이잖아요. 배우 출신이라서 외모가 출중하고 이게 이 사람이 가진 굉장한 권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외모. 근데 어쨌든 이 사람의 스펙을 보면은 처음에 배우가 되기 위해 노력을 했을 거잖아요. 그러다가 영상 사업을 했는데 실패를 했어. 그 다음에 이제 아예 다른 길로 갔잖아요. 행정사, 배우라는 걸 하다가 이 꿈을 완전히 내려놓고 포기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나마도 영상 사업을 할 때는 뭔가 관련 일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했을 것 같은데 얘까지 이제 잘 안 된 이후로는 이때부터는 얼마나 그게 정체성을 완전히 벗고 새로운 길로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인생에 대한 책임감이 어느 정도는 있는 사람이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들어요. 왜냐면 제 주변에도 연극 전공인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그 무대 맛을 버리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연극을 전공하고 배우 생활을 하다 보면은 사회생활이 일단 전무해. 사회생활 경험이 없으니까 취직 같은 것도 사실 나중에는 어려워요. 지금 여기까지는 어쨌든 이 사람의 스펙, 이 사람이 뭐 배우의 길에 있다가 지금은 전혀 다른 길을 갔어. 이 사람은 자기 인생에 책임을 질 만한 뭐 책임감은 있어. 하지만 저는 이번 기수에 좀 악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요. 이 기수에 악영향을 미치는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이 남자들의 무기력에 굉장히 영향을 미친다. 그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영호나 영철 뭐 이런 사람들한테는 확실히 영향을 미치는 것 같거든요. 영수가 원래 그런 스타일인지 컨셉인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모르겠어. 왜냐면 이 사람 배우였잖아요. 연기 잘할 거 아니야. 근데 첫 등장에서 후드, 그리고 머리도 덥수룩, 그리고 모든 사람이 느낄 정도로 시니컬한 표정, 태도 이렇게 왔잖아요. 이게 이 사람의 컨셉인지는 모르겠어요, 아직은. 근데 이번에 남자 출연자들이 그런 사람들 위주로 모은 부분이 있지만 처음으로 등장한 이 영수가 굉장히 눈에 띄게 무기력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고 저는 봐요. 그 의욕 없는 집단으로 만드는데 한몫을 하고 있다. 만약에 이 사람이 피지컬이나 외모가 떨어진다면 상관없었을 거예요. 사실 영향이 미미했을 거야. 그냥 쟤는 왜 이렇게 안 꾸미고 왔어? 이러고 말았겠지. 근데 이 사람의 외모는 굳이 뭘 하지 않아도 꽤 주목받는 사람이잖아요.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근데 영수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오히려 마이너스 태도를 보였는데 여자들 상당수가 영수가 궁금하다고 했어요. 관심이 가는데 그걸 표현하기에 편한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이. 그러니까 여자들이 다 표면적으로 한 2, 3순위에 킵을 해놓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사람의 그 외모나 말투, 뭐 표정, 인상 이런 게 오히려 눈길을 끌어. 이 무기력한 이 사람의 태도가 오히려 눈길을 끌고 남자든 여자든 주변 사람들을 다 위축되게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소극적인 다른 남자 출연자들이 이 영수가 딱 처음에 등장을 했고 계속 있었잖아요. 그 시니컬한 무드를 그냥 기준으로 받아들여 버리면, 그냥 이게 이 사람의 태도가 기준이 돼버리면 전체가 그냥 활기를 잃어버리는 거죠. 그럼 다른 남자 출연자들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영호가 왔어. 영호가 보기에 영호는 이제 정장을 딱 입고 왔는데 이 사람은 후드 집업 입고 머리도 이렇게 덥수룩 해가지고 표정은 이렇게 축 처져 있어. 그러면은 아, 저 사람은 좀 잘생긴 사람이 저러고 있는데 아, 나만 나서기가 좀 그러네. 이 사람 별로 꾸미지도 않은 것 같고 딱히 노력도 안 하네. 캐리어도 제일 작아. 그럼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아, 나만 이렇게 뭐 바리바리 챙겨오고 꾸미고 왔나? 아, 나만 너무 들떴나? 나중에 여자들이 이렇게 쫙 다 왔을 때 있어요. 뭐 몇 명 이렇게 이렇게 쭉 앉아있는데 되게 화기애애했거든요. 그러니까 영호가 그거 보면서 와, 여자들은 저렇게 화기애애하네. 아, 신기하다. 이렇게 하니까 영수가 그때 아마 저쪽에서 볼 때 저희도 그렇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런 말이 아, 우리 이 정도면 됐어. 충분해. 뭐 더 열심히 할 필요도 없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들려. 그러니까 그렇게 영호가 말했을 때 영호는 아, 저렇게 화기애애하니까 좋다. 우리는 너무 이렇게 다운돼 있나? 이런 말이잖아요. 근데 영수가 거기서 아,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우리도 그렇게 보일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영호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 여자들도 그래요. 여자들 <laughs> 모임에 어디 간다. 어떤 모임이 있어. 그러면은 이 모임의 성격에 따라서 이 꾸밈의 정도를 계산을 한단 말이에요. 꾸밈 정도. 아, 내가 어느 정도 레벨로 꾸며야 되지? 아, 이만큼으로 가야 되나? 아, 오늘은 요 정도로 해야 되나? 이게 좀 고민이 된단 <laughs> 말이에요. 근데 나는 이제 막 원피스 힐 막 빡세게 하고 갔는데 나보다 훨씬 몸매 좋고 예쁜 애가 후드티에 운동화 신고 꾸안꾸를 하고 왔어. 그러고는 막 피곤하다고 무기력하게 이렇게 앉아있어. 그럼 그때부터 내가 입은 원피스가 너무 불편하기 시작해요. 이거 여자분들은 공감하시죠? 그러면 괜히 내가 하고 왔던 이 귀걸이도 살짝 빼. 이렇게 슥 하면서 빼요. 속으로는 아, 내가 무슨 부귀영화 누리자고 이렇게 꾸미고 왔나. 아, 진짜. 그런 느낌이랄 거란 말이에요. 영호가 지금, 영수가 지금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좀 다른 얘기인데 저는 아이들을 가르치잖아요. 그 아이들 미술 수업을 할 때 한 팀의 정원이 6명이에요. 이 그룹이 되게 많거든요. 시간대별로. 이 그룹 전체 분위기를 흐리는 거는 한 명이에요. 보통 한 명. 다들 열심히 하는데 꼭 고학년 남자애들 특유의 그 남자다워 보이려는 그 객기가 있어. <laughs> 뭔가 이렇게 막 아이 뭐 난 남자야 뭐 대충 하면 되잖아요 선생님 뭐 <laughs> 이런 애들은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아주 잘할 자신이 없어. 근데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성과가 안 나오는 게 좀 두려워. 그러니까 밑밥 까는 거죠. 센 척하고 아, 난 열심히 한 거 아니라서 그래. 그런 애가 딱 한 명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애보다 이제 학년이 좀 낮거나 소극적인 남자애가 그 스탠스를 따라가요. 저도 열심히 안 한 건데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영수는 외모라는 그 비언어적인 권력이 있어요. 여기가 이성의 마음을 얻는 경쟁 구도잖아요. 그러면 일단 보이는 조건을 중심으로 이렇게 서열화가 된단 말이에요. 알게 모르게. 그런 의미에서 영수는 이게 권력자에 해당을 하는 거죠. 상위에 있어. 가만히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서열 별로 자기가 생각하는 서열이에요. 그럼 이 영수가 나도 모르게 가치 있는 사람으로 판단을 하는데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이 이래. 그럼 이 사람이 기준이 돼버리는 거야. 이 사람이 온 힘을 다해서 열심히 안 해. 그럼 뭔가 정서적인 기운을 전체적으로 다운시키죠. 적극적으로 하기에 눈치 보여. 움직이기가 싫게 만드는 기류를 묘하게 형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영수가 좀 그만 이렇게 했으면 좋겠. 이게 컨셉이라면 그만둬라. <laughs> 그 조용함과 무기력함은 좀 달라요. 조용한 거는 그냥 에너지를 안 쓰는 거고, 무기력한 건 이 사람이 내 에너지를 뺏어가요. 내 에너지까지 이거 뺏어가. 무기력한 사람이. 첫날 영수는 단순히 말이 없는 조용한 사람이 아니라 관계를 막 이렇게 맺으려는 시도를 약간 이렇게 무력화시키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좀 툭툭 끊기게. 고기 구울 때도 혼자 서서 고기만 줄창 굽잖아요. 누가 말 시키면 뭐 됐어요. 뭐 신경 꺼요. 가서 앉아있어요. 이렇게 차단시키잖아요. 이게 나는 솔로는 관계 속에서 막 군상, 인간 군상 보는 재미인데 그 관계 흐름을 이렇게 툭툭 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자 출연자는 물론 남자 출연자도 위축이 되죠. 아, 나만 이렇게 오버할 수 없지.
아, 저 잘생긴 사람도 저렇게 가만히 있는데 나도 저렇게 가야지. 그리고 자기소개 이후에 밝혀진 거긴 하지만 또 나이도 제일 많아. 맏형. 이 집단이 그 개인의 역량을 딱 발휘하는 집단이긴 한데 이게 어떤 위계가 있는 건 절대 아니죠. 근데 그래도 이게 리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리더 역할을 해야 할 맏형이 이런 태도를 보이면 주변 사람들이 눈치를 보게 되죠. 그 집단 전체가 소극적인 방향으로 약간 요런 기류 형성에 이 사람이 큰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여자방 가서 지방령 될 거라고 거기서 좀 괜찮았어요. 저는 영수가 이렇게 재미없지 않더라고요. 저는 말을 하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 근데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laughs> 저 그런 얘기 들었어요. 외모가 출중하잖아요. 외모가 출중한 사람의 표정은 두 배로 해석이 된대요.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같은 무표정이야. 무표정인데 이렇게 잘생긴 사람, 이 사람 못생겼어. 근데 똑같이 무표정을 지어요. 그러면은 말 없는 그냥 평범한 사람은 아니 뭐 조용한 스타일이네, 별 생각 없어 보이네 이러고, 잘생긴 사람이 무표정하잖아요. 그러면은 더 냉정해 보이는 거예요. 되게 까다로워 보이네. 뭐가 마음에 안 드나? 신경 쓰이고. <laughs> 송두리님 울지 마시고. 여자도 마찬가지. 똑같은 무표정인데 예쁜 여자가 하면 도도해 보여. 아, 기분 나쁜가? 아, 좀 무섭네. 제가 하면 이제 졸려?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laughs> 너 졸려? 슬픈 현실. 슬프다. 보통이 그래요. 보통이. 굉장히 잘생기거나 굉장히 예쁜 여자가 뭐 몇이나 돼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닌가? <laughs> 영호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수의 영향을 저는 좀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원래도 분위기를 좀 리드하거나 적극적인 타입이 아닌 걸로 좀 보이는데, 왜냐하면 뭐 자기 얘기할 때 나의 장점은 뭐 그렇게 잘생긴 것도 아닌데 못생긴 것도 아니고 뭐 그렇게 돈이 많은 것도 아니지만 적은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유야무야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워낙 먼저 온 영수가 건성건성이니까 좀 영향을 받을 수밖에. 그리고 영호 외모가 나쁘지 않거든요. 보편적으로 여자들이 이렇게 되게 좋아하는 상이 아니에요. 얼굴 뭐 저는 잘생긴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목소리가 좀 중요해. 목소리. 저는 이게 목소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는. 맞아요. 고전 미남상. 그리고 약간 홍콩 그 배우 느낌도 좀 있어. 옛날 홍콩 배우. 이 사람이 이렇게 적극성을 막 띄어도 힘든 판국에 여기서 이렇게 연애 서사는 별로 없지 않을까. 그러니까 즐겁게 사는 게 삶의 모토라고 했어요. 야구 좋아하고. 그래서 실없는 얘기 잘 받아주는 사람이 이상형이다. 즐겁게 사는 거. 즐겁게, 재밌게. 이 삶의 모토가 저랑 같네요. 저는 뭘 해도 재밌을까? 그거 재밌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남자들이 자주 하는 말 있잖아요. 이쁘냐? 저는 재밌냐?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재밌냐? 그거 재밌어? 재밌대? 옛날에 친구들이 뭐 남자 만났다고 해도 그 사람 재밌어? 대화하니까 재밌어? 이런 거 많이 물어봤거든요. 저는 재밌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지금 이거 할 건데 재밌나? 아, 오늘 뭘 해야 하는데 재밌나? 어떻게 하면 재밌지? 나중에 뭐 하고 살아야 재밌지? 이런 거. <laughs> 그러면 진짜로 이 사람 말대로, 영호님 말대로 이런 철없음을 잘 받아주는 사람이냐가 중요하긴 하죠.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의 좀 특징이랄까? 장점이자 단점이 좀 철이 없거든요. 저도 그렇고. 그거를 좀 잘 이해해주고 잘 받아주는 사람이냐가 중요해요. 그리고 자기소개할 때 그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거 좋아해서 같이 하는 사람 만나고 싶다. 같이 하면은 좋죠. 금상첨화인데 내가 이걸 좋아해, 이걸 좋아하고 추구한다고 해서 같이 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중요한 거는 내가 좋아하는 이거를 그 사람이 싫어하지 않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 사람이 싫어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같이 할 필요 없어. 모든 걸 같이 할 필요 없죠. 남편이랑 부인이랑. 저와 이제 남편은 완전히 방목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연애할 때부터 지금까지 이게 저랑 되게 맞아요. 남편이 약간 회피형인데 그게 저한테 되게 맞는 부분이에요. 회피형 막 못 살아, 회피형하고 어떻게 살아 하는데 저는 이런 사람이니까 제 자율성을 보장받으면서 사는 것 같기도 해요. 장점도 있거든요. 그냥 서로의 취미나 라이프 스타일을 응원만 해주는 관계. 같이 하진 않아. <laughs> 궁금하지도 않고. <laughs> 그런 게 좀 맞을 수도 있거든요. 영식님 막내예요. 충격의 막내. <laughs> 막내. 외모가 나쁘지 않잖아요, 영식님이. 근데 얼굴이 문제가 아니라 말투, 표정, 말투, 표정, 이 모든 것이 아저씨 아니고 약간 노인 <laughs> 느낌이 있어. 사투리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전체적인 총합이 약간 노인에 가깝다. 지역 이동이 잦다고 하잖아요. 지역 이동이 잦아서 결혼 후에도 주말 부부 가능성이 있다. 이거 너무 치명적이죠. 근데 공무원의 장점이 뭐예요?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안정성이거든요. 월급이 뭐 많지 않아도 안정적이고 연금 나오고 그리고 철밥통이라는 그 느낌 있잖아요. 어디 한 곳에 정착해서 안정적으로 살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공무원이라고 하면. 근데 이거 2, 3년에 한 번씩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건 큰 문제예요. 결혼 적령기 여자가 봤을 때. 특히 나중에 결혼 후에 아이 키울 때는 이동하려면 정말 복잡해요. 이 거처를 옮긴다는 게. 결국에는 주말 부부 해야 된다는 건데 주말 부부로 여자가 아이를 키우면서 돈벌이도 해야 된다? 그거 완전 고민되는 포인트죠. 둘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해야지. 이 사람이 하는 말은 여성분이 복합적인 의미로 강인했으면 좋겠다. 이 강인하다는 의미는 뭐 인간적, 체력적, 경제적. 인간적으로는 독립적으로 아이 키우면서 주말 부부 잘 버텨라. 그러면은 그 강인한 통장은 포기해야지. 종합해보면은 자립심이 강해서 홀로서기를 하더라도 징징거리지는 마라. 징징거리지 마. 그리고 내 공무원이 월급이 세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너가 놓진 않았으면 좋겠다. 근데 불가능은 아니지만 이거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이 사람이 말을 했는데 이걸 진짜 이렇게 완전 오픈해버리니까 오히려 밉지가 않아, 저는. 너 경제력도 있어야 되고 경제력 있으면 좋고 주말 부부 할 수도 있을지도 몰라. 나는 뭐 바꿀 생각 없어. 사투리도 안 바꿀 거야. 좋으면은 따라와. 싫으면 말고. 약간 이런 느낌? 어쨌거나 속이거나 거짓말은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지역 이동이 잦아서 연애할 때 주말에만 만날 수 있어. 결혼 후에도 주말 부부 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월급 적어. 그러니까 너가 경제적인 보탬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 이거보다 투명할 수가 있나 이거 완전히? <laughs> 뻔뻔함, 근자감. 밉상이에요 민수님은. 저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오픈해버리니까 시작도 안 할 수 있잖아요. 오히려 뭐 투명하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 <laughs> 너무 투명해서 밉상이야. <laughs> 아, 구수한 말투 때문에 내가 좀 속았나? <laughs> 근데 이 영식이 정숙이랑 귀인 데이트를 했어요. 귀인 데이트를 원래 잘 안 보여주거든요. 보통은 편집이 되거나 미방으로 풀리는데 뭔가 의미가 있으니까 보여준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사람들의 이 데이트를 보여준 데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저는 이 두 사람 데이트가 그냥 유쾌하고 재밌었어요. 약간 예능처럼. 약간 그리고 정숙 스타일에 대해서도 살짝 알 수 있게 됐고, 그래서 순자랑은 잘 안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정숙이 영식 좋아할 것 같진 않거든요, 제 생각에. 영철이 그 수식어가 불처럼 직진이었어요. 저는 이 사람이 이렇게 별로 직진할 것 같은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불굴의 냉미남. 뜨겁게 직진을 하고 굴복하지도 않아. 불처럼 직진한다고 하는데 누구일까? 옥순일까요? 옥순? 사전 인터뷰에서는 나는 드립도 잘 치고 잘 주도하는 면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드립 잘 치고 잘 주도하는 거 못 본 것 같아요, 아직은. 그리고 본인이 날티나게 생겼다는 얘기를 듣는다. 근데 저는 약간 이 날티를 추구하는 것 같다. <laughs> 추구미, 날티. 이 날티 있어 보이고 싶어 한다는 생각이 살짝. 왜냐면 본인이 제공하는 사진 있잖아요. 10년 전 뭐 사진. 꽃미남 같은 그 사진. 과거의 영광에 아직 미련을 둔 느낌. 어릴 때 그 꽃미남 사진. 그리고 말할 때도 아, 내가 10년 전이면 좋았을 텐데 뭐 이런 말 했잖아요. 언제였더라? 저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제가 나는 솔로 나가요. 만약에 나라면 나에 대해 소개하는 자료를 제출을 하는 거잖아요. 나에 대한 자료. 그게 한 3, 4년 이상 된 사진은 저는 제출을 안 할 것 같거든요. 그거는 약간 이 이전은 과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과거일 뿐 지금의 나를 보여주는데 10년 전 사진을 꺼내들면서 나 이랬던 사람이야 라고 저는 안 그럴 것 같아서. 아니, 물론 그런 건 있어. 옛날에 나는 이런 것도 했어. 밴드도 했고 그 옛날에 나 대학교 때 이런 거 했어. 그런 거 말고 그냥 이 영철이 보여준 사진은 정말 그냥 얼굴만 이렇게 나온 사진이었잖아. 나 이렇게 생겼었어잖아요. 본인의 예쁘장했던 외모에 좀 집착을 하고 있다, 아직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꽃미남 사진 있잖아요. 이거보다 지금이 훨씬 나아요. 저는 제 취향으로는. 그리고 이상형이 이거 되게 특이했는데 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T존이 예쁜 사람. 이거 T존 예쁜 거 뭐예요? 여기 T존 예쁜 거 이거 뭐지? 저는 이 T존 예쁘다는 말만 들었을 때는 이게 콧대가 높고 이목구비 뚜렷한 사람 좋아하는구나 생각했거든요. 근데 또 두부상을 좋아하는데 두부상. 이게 뭐야? T존이 예쁜데 두부상인 거 뭐예요? 제가 이제 40대가 훌쩍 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나는 솔로 나오시는 분들 그냥 다 어리고 예뻐 보여요, 저한테는 사실. 그래서 제가 뭐 외모를 평가할 순 없어. 저 정도 나이가 되잖아요. 그럼 20대는요 정말 다 예뻐 보여요. 옛날엔 안 그랬을 텐데. 오밀조밀 귀엽고 예쁜 상에 하얗고 부드러운 완전 예쁜 거 좋아하네. <laughs> 그냥 예쁜 여자. 외모 많이 보시는구나, 영철. 광수. 이번 광수는 좀 광수 치고는 노멀한 것 같아요, 저는. 오는 차 안에서 기도를 했잖아요. 근데 <laughs> 저는 그 멘트가 기도 문이 좀 웃겼던 게 하나님 패닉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패닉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했어요. 패닉하지 않겠습니다. 평소에 좀 패닉을 일삼는? 근데 수식어가 물처럼 직진이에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직진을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좋아하는데 표현을 잘 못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성격은 뭐 아직 드러나진 않았어요. 근데 직업이 일단 그래도 좋잖아요. 직업 좋고 전문의보다 이 피부 미용 병원이면 돈 더 벌지 않을까? 관건은 종교다. 이 종교가 너무 크리티컬하죠. 일단 지금까지 교회에서 주로 만났고 종교 바꿀 생각 당연히 없고 아마도 내가 좋아하는 상대가 같은 종교이길 바라거나 추후에 내 종교를 따라와 주길 바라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근데 종교 문제가 되게 심각하게 흘러갈 수도 있지만 의외로 자연스럽게 동화되는 케이스도 많더라고요. 제 주변에는 결혼 전에 불교였던 친구 있어요. 가족이 다 불교인데 남편 따라서 교회 가더니 지금 엄청 독실해요. 심지어 아들 이름도 약간 그런 종교적인 이름이야. 저는 무교거든요. 종교가 없어서 저 같은 사람을 만나면 굉장히 이게 문제가 되겠지만 저는 뭐 따라가는 스타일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상관없다. 그래도 의사고 돈 잘 벌고 이 사람 성격도 좋고 다 좋아. 사랑해. 그러면 종교 정도 내가 포기한다. 이런 사람도 뭐 있지 않을까. 근데 계속 선크림 바르셨어요? 그리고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로션 선물로 주고 이런 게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좀 빨리 알리고 싶어하는 느낌이 살짝 들었어, 저는. 아닐까? 이거 그냥 빨리 약간 드러내고 싶어하는 마음 살짝 있는 것 같아. 좀 성격이 급하신가? 그리고 이수혁. <laughs> 이수혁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있죠? 있긴 있어. 부인할 수 없다. 저만 그렇게 <laughs> 생각해요? 하지만 but 내가 누굴 닮았든 그게 연예인이다. 그럼 그 사람의 이름을 입 밖으로 절대 꺼내면 안 돼. 정말 소수의 사람 외에는 보통 억울하게 닮았거든요. 그리고 일단 연예인은 내 눈에 익숙하잖아요. 굉장히 익숙하잖아. 그리고 엄청 잘생기거나 예쁘고 그 연예인을 능가하는 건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계속 비교하게 된단 말이야. 이 사람의 얼굴이 떠오르고 계속 비교하게 돼. 그렇다고 막 되게 별로야. 좀 웃기게 생긴 연예인을 내가 닮았어. 그것도 말하지 마요. 그 사람 얼굴이 자꾸 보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아예 말을 안 해야 돼. 나 누구 닮았다 말 안 해야 돼. 느낌 있다 하지만 화난다. <laughs> 그러니까 있긴 있어. 그게 더 열받아. 왜 있는 거야. 그렇다. <laughs> 이제 상철. 근데 상철은 진짜 잘생긴 연예인만 닮았어. 진짜 김수현 있고요. 이재훈도 있어. 박형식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박형식 닮았다는 사람도 있고. 여자들이 좋아하게 생겼다고요? 맞아요. 요즘 스타일의 그런 인기남 얼굴. 요즘 스타일. 고전 미남 아니고 요즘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일단 깔끔해요. 외모가 깔끔해. 머리 스타일부터 뭐 눈, 코, 입 다 뭔가 깔끔하고 담백해. 느끼함이 1도 없어요. 그리고 일단 키도 좀 큰 것 같아요. 키도 크고 적당히 크고 옷도 잘 입어. 심지어 직업도 좋아. 몰표는 당연하다. 몰표 당연해요.
이해가 돼. 근데 이게 되게 완벽하잖아요. 깔끔한 외모, 키도 크고 옷도 잘 입어, 직업도 좋아, 완벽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가 있죠. 제가 이 상철한테 안 끌리는 이유거든요. 맞춰보세요. 다 맞추시는구나. 다 그렇게 느끼시나? 저는 저만 느낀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얼굴이 재미있으니까 재밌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얼굴 나오면은 그냥 재밌잖아요. <laughs> 근데 아직 단서가 부족하지만 잠깐 잠깐 대화를 하는데 이 대화가 좀 재미가 없어요, 저는. 그리고 인터뷰에서 정말 쓸데없는 걱정을 했잖아요. 아, 내가 이렇게 몰표를 받았는데 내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되지? 아, 내가 너무 좋아하면 또 그렇고, 아, 뭐 상남자같이 해야 되나? 막 이런 걱정을 했잖아요. 진짜 쓸데없는 걱정. 이 모습을 보고 저는 진짜 매력이 확 떨어졌어요. 그 걱정을 하는 모습을 보고. 이 외모를 하고 연애도 잘 안 된 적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상대가 부담스러워 할까봐 걱정스러워서 소극적이고 소심했다. 그러니까 상대가 부담스러워 할까봐 지레 걱정을 하고 인터뷰에서처럼 그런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여자들은 다 느낌이 오거든요. 저 사람이 막 우물쭈물하고 나한테 쪼는 거. 그러니까 여자들이 찐따 레이더 있다고 하잖아요. 찐따 레이더. 그러니까 상철이 찐따라는 게 아니라 여자들이 느끼는 찐따 레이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찐따 구분. 저 사람 찐따 같아. 아, 매력 없어. 아, 싫어. 이런 느낌을 언제 받냐면 나한테 쪼는 것 같을 때. 나한테 쫀다. 그건 뭐예요? 좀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너무 과한 배려를 하는 거잖아요. 그게 딱 느껴지는 순간 아무리 잘생기고 뭐 인기가 많고 그래도 아, 찐따 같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만 그런 거 아닐걸요? 여자분들 느끼실걸요? 그러니까 쫄면 안 돼. 여자 앞에서 쫄면 안 돼. 여기 남자분들 계시죠? 송두리님 잘 들어요. <laughs> 그게 확 느껴질 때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매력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막 세서가 아니야. 여자한테 아, 잘 보여야 되는데 얘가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아, 날 어떻게 생각할까? 이걸 너무 생각하는 게 드러나면 이제 그게 쫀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매력도가 떨어지는 거지. 근데 이 상철이 그 수식어가 박력분 빠진 식물성 100%, 식물성 100% 베이글남. 이게 박력이 1도 없다는 걸까? 지금 식물성 100%, 박력분이 빠졌다 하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살짝 또 얘기를 해보면 느끼하다. 이 사람이 지금 담백하잖아요. 담백하고 식물성이야. 동물성이 아닌 식물성이란 말이에요. 이게 마냥 좋냐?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 남자가 이렇게 느끼한 거는 진짜 최악이죠. 느끼한 거. 느끼한 거는 최악인데 이 느끼함이라는 게 함량이 미세하게나마 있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이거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느끼함의 함량이 조금은 있어야 돼. 진짜 0. 몇 프로. 이게 느끼함이 0이면 안 돼. 아, 말로 잘 설명이 안 돼요. 너무 담백하고 막 순결 무구하고 무해하고 안전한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거부감이 없죠. 거부감이 없는데 뭔가 긴장감도 없어요. 그런 사람은. 이게 같이 가는 것 같아요. 약간 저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유혹적이지가 않다. 이성적인 어떤 파동이 있어요. 이성적인 파동이 없는 거죠.
이게 뭐 느끼함이라고 표현하면 그런데 이 느끼함의 요소가 정말 0이 0%면 이 이성적인 파동이 안 느껴진다. 그쵸? 약간 능글맞은 면이 좀 있어야 돼. 참기름 딱 한 바퀴. 이게 두 바퀴 안 돼. 그러니까 뭔가 위험해, 약간 살짝 위험해 보이지만 끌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거 살짝 나 어떻게 할 것 같은. <laughs> 물론 함량이 진짜 중요해요. 그렇다고 또 썸녀한테 가가지고 <laughs> 나 느끼함의 정도가 어때? 5% 정도 어때? 10%는 너무 많아? 이 정도 눈빛이면 어때? 적당해? <laughs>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돼요. 느낌적인 느낌이란 말 있잖아요. 이 느낌적인 느낌으로 가야지. 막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그런 얘기 한 적 있지만 나의 이런 스타일이 어때? 내가 너한테 다가가는 속도가 어때? 이런 방식은 어때? 이 정도 괜찮아? 이런 거 진짜 물어보지 말라니까. <laughs> 이런 거 방법론적인 거 물어보지 말고요. 그냥 느껴야 된다니까요. 이 말로 표현이 안 되네. 이 상철의 뭔가 이 조심스럽고 과하게 사려 깊은 배려 있잖아요. 이게 오히려 이 사람의 매력을 좀 깎아먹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장벽이 되는 것 같아요. 대화할 때도 뭔가 이렇게 생각 없이 툭툭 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재미가 있거든요. 재미? 저는 그런 데서 재미를 느끼는 것 같은데 너무 뭔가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고심하고 곱씹고 이렇게 생각해서 뱉어내는 것 같은, 그러면 내가 이렇게 농담을 툭 해도 진지하게 받아들일 것 같고, 그러면 나도 조심하게 되고 이 사람의 하는 리액션이 맛이 좀 없고, 한마디로 저는 좀 재미가 덜하다. 기쁨님, 남자의 느끼함은 여자의 꽉 조인 마음에 기름칠하는 것 같은, 약간 표현 괜찮은데? <laughs> 그쵸. 여자 잘 모르는 남자는 저걸 스스로 0으로 만든다. 이게 0이면 안 돼요. 아, 그리고 정숙이 눈빛 줬잖아요. <laughs> 이따가 여자 출연자들 얘기도 할 건데 정숙이 눈빛 싹 줘가지고 둘이 대화로 나갔잖아요. 둘이. 근데 정숙이 영식하고 막 장난치면서 대화하는 거 보셨죠? 이런 거 장난치고 하는 거 좋아하는 정숙은 저처럼 좀 재미없다고 느끼지 않았을까, 상철을. 잠깐이지만. 근데 잠깐 얘기해도 그게 티가 나거든요. 그리고 상철은 본인이 이렇게 소심하고 소극적이라서 여자가 다가와 줘야 한다고 하는데, 정숙은 본인이 이렇게 훅 다가가기보다는 이렇게 본인이 직접적으로 건들기보다는 남자가 액션을 하게끔 만들잖아요. 근데 옥순이는 술자리에서도 본인이 마음에 있어 하는 사람 주변에 이렇게 탁 침투해서 안고, 상철하고 대화할 때도 상철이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들 누구냐, 몇 명이에요? 막 물어보고, 그때 상철이 3명이라고 했고, 아, 그 중에 한 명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한 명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옥순이가 그때 한 명 궁금하니까 나 상철이 미행해야겠다 이랬는데 좀 귀엽지 않아요? 이게 좀 귀여운 장난도 치고 적극적으로 본인이 이렇게 다가가는 행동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둘이 좀 이렇게 좀 되지 않을까. 둘이 가까워지면은 상철은 옥순을 그런 면을 좀 귀여워하고, 옥순은 또 약간 그런 단순함이 상철의 긴장도를 좀 낮추고 그걸 좀 완화시키면서 또 다른 면모가 이렇게 나오고, 이런 선순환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이 둘이. 저는 이제 약간 응원하는 커플이죠. 남자 얘기 다 한 것 같아요.